예, 반갑습니다. 예, 1018회 일단 복귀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복귀를 해보면은 이 지난주에 제가 44번, 이 44번을 맥을 잡았던 번호죠. 이 44번을 제가 1순위로 보고, 그리고 45번은 2순위, 43번은 3순위 이렇게 봤습니다. 이랬는데 44번이 나오리라고 봤는데 45번이 이렇게 나와버렸죠. 그래서 44번의 주변에서는 45번이 나오고, 그리고 또 3번을 또 맥을 잡았죠. 근데 3번이 나왔습니다. 맥을 잡았던 번호 3번이 나오고, 그리고 주변의 수에서 45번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5번과 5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 8번이 5번 아니면 8번, 이 두 개 중에서는 꼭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5번과 8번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12번의 이 주변의 수에서 9번을 유력하게, 그래서 8번과 9번을 유력하게 봤는데 결코 이 두 번호가 이래 나오지 않았습니다. 끝수 9번이 지금 이번 주까지 해가서 7주 동안 안 나와요. 끝수 9번이 7주 동안에 안 나오고, 요번에 나왔던 게 25번, 45번, 보너스 번호 35번 이렇게 해가지고 끝수 5번이 보너스 번호를 포함해서 3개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12번의 주변의 수에서 출연이 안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18번의 주변의 수요 19번이죠. 19번 그리고 21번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출연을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22번의 주변의 수, 여기 21번, 19번, 21번, 25번, 22번의 주변의 수에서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. 세 개가 나와버렸어요. 21번, 19번, 25번. 그리고 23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출연이 안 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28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25번, 25번이 나오고요. 그리고 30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출연이 안 됐고, 자, 그 다음에 32번 이 보너스 번호가 꼭 나오리라고 봤기 때문에 봤는데, 그래서 35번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습니다. 32번이 꼭 나오리라고 보고 35번을 중요하게 생각 안 했는데 이 35번이 보너스 번호로 이렇게 나왔고요. 그래서 31번, 33번, 37번을 1순위, 2순위, 3순위로 봤는데 1순위, 2순위, 3순위로 봤는데 37번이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. 그래서 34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37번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42번의 주변의 수에서 45번, 요 주변의 수에서는 45번이 나왔고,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난주 자동 분석에서는 예상되는 번호 21번이 나오고, 그리고 45번은 2순위의 번호라서 조금 애매한 번호였는데 이 45번이 2순위 번호로 일단은 나왔네요. 그죠? 그래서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는 이제 한번 볼게요. 자, 이 구간에서 45나 3번은 이렇게 나오면은 만약에 이 두 개가 다 안 나오든가, 두 개가 다 안 나오든가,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두 개가 다 안 나오든가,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오면은 45가 또 2월 될지 3번이 2월 될지, 그거는 알 수가 없지만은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5번을 맥을 잡았을 때 이 5번을 1순위로 봐야 됩니다. 5번 이 보고 주변의 수에서 4번, 5번이나 4번, 3번의 주변의 수가 4번이 들어가죠. 5번의 주변의 수 4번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이렇게. 근데 이 8번이, 자, 8번과 9번, 자, 7주 동안에 지금 안 나왔습니다. 7주 동안에 안 나왔으니까 꼭 이번에는 이 두 개 중에서 꼭 하나가 나오겠죠. 꼭 하나 나올 겁니다.
자, 12번의 이웃수 13번, 이웃수 12번의 주변의 수 13번, 요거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. 그 다음에 19번과 21번, 23번, 이렇게 센터에 들어가 있는 번호 20번, 20번, 이 센터에 들어가 있는 번호 20번 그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30번의 맥을 잡았으니까 29번, 이렇게 한번 보시고, 자, 그 다음에 35번의 주변의 수에서 32번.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29번이나 32번이 좀 중요한 번호죠. 29와 32가 여기 두 개가 중요한 번호입니다. 자, 여기에서는 자 44번, 44번, 41번의 주변의 수, 45번의 주변의 수. 만약에 44가 나온다면은 45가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다고 또 44, 45 이렇게 같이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래서 44번이 나온다고 가정한다면은 45가 안 나올 가능성도 있다. 그러면 3번이 이월이 된다. 3번이 이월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보면은, 자, 이렇게 보면은, 자, 이 두 개 중에서 이렇게 45와 3번이 이렇게 나란히 있을 때는 두 개 중에 하나가 이월이 됩니다. 또는 안 되거나 이월이 되거나. 그러면은 44번이 나온다고 가정한다면은 3번이 이월 될 확률이 있죠. 44와 3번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 5번이 나오든 아니면 8번이 나오든, 그럼 이 두 개 중에서 볼 때는 이 두 개 번호 두 개 중에서 볼 때는 5번이 1순위고요. 5번이 1순위고 8번은 2순위입니다. 자, 12번의 주변의 수, 맥을 잡은 번호니까 이 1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9번을 1순위로 보시면 돼요. 9번을 1순위로 보고. 그러니까 5번과 9번, 5번과 9번이 요번에는 아마 5번, 9번 정말로 정말로 꼭, 꼭 나오지 않을까, 반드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참 어렵다, 그죠? 로또가. 자, 여기에서는 20번, 20번, 그리고 24번, 20번과 24번. 23번이 안 나온다고 봤을 때입니다. 23번이 안 나온다고 봤을 때 23번의 주변의 수에서 20번과 24번 이렇게 보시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29와 32, 29와 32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40번, 44번, 40번, 44번 이렇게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종합적으로 한 번만 다 짚고 한번 넘겨보겠습니다. 자, 이 두 개의 번호는 44와 45. 자, 44가 나온다고 보는 게 좋겠죠. 44가 나온다고 보고 3번하고 같이 44와 3번 이렇게 두 개를 연결 한번 시켜보고, 그리고 5번하고 9번하고 이렇게 연결 한번 시켜보시고, 반드시 이 두 구간, 그죠? 6주, 7주, 5번, 9번 이렇게 한번 보시고, 여기서 44번과 3번. 근데 3번, 이 3번과 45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 두 개가. 두 개가 안 나올 수도 있지만은 나온다면은 3번이 좀 어떻게 보면 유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 다음에 12번의 이웃으로서 13번, 12번의 이웃으로서 13번. 그리고 20번은 21번의 주변의 수, 19번의 주변의 수, 23번의 주변의 수. 그래서 20번을 좀 유력하게 보고, 그리고 24번, 24번은 25번의 이웃수가 되기도 하죠. 25번의 이웃수. 그래서 20번과 24번. 이렇게도 한번 봐보시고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29번과 32번, 29번과 32번 이렇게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40번, 44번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도 요번 주에 별로 크게 성과는 없었으리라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. 그래도 또 성과가 있으신 분도 있겠죠. 아무튼 요번에 분석을 잘 하셔서 1019회 때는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